설 명절이 다가오면서 떡 방앗간 찾는 분들 많은데요. 방앗간을 운영하면서 전통 떡 만드는 방법을 주민과 나누는 쑥떡 명인이 있습니다. 건강한 떡 만들기에 앞장선 육십 대 명인의 열정을 박혜란 국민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천안 병천에서 열린 오일장. 맛있게 보이는 떡을 사려는 사람들로 떡집이 북적입니다.
따끈따끈한 호박떡 사세요.
거짓말 안, 맨날 이 집에서 사, 장날마다.
이 집 떡이 너무 맛있다고 소문이 나서 좀 사러 왔어요.
시장에서 불티나게 팔리는 떡, 전통 먹거리의 인기를 실감나게 합니다. 설 명절을 앞두고 바쁜 시장 안 떡방앗간, 쑥떡 명인이 운영하는데요. 단골 주민이 떡국을 끓여 먹을 가래떡을 주문합니다.
떡 들어왔어요.
얼마나 드는겨?
선말, 선말. 명절이 가까워서 애들을 온다 그래서 떡 빼러 왔어요. <laughs>
가래떡 주문이 밀려드는 요즘 먹음직스러운 하얀 가래떡과 함께 쑥을 섞은 가래떡이 쭉쭉 나옵니다.
이게 엄청 맛있는겨. 아이고, 아주 최고요, 병천에서는. <laughs> 떡도 맛있게 하고.
찬물에서 건진 떡은 이, 삼 일 말린 뒤 기계로 썰어야 하는데요. 명인 부부는 손발이 척척 맞습니다.
신랑하고 손발이 잘 맞아야 입 저걸 잘 썰을 수 있어요.
쑥떡 명인은 한 달에 한 번 장날마다 쑥인절미 만드는 방법을 주민들과 나누기도 합니다. 쑥인절미의 주재료는 쑥과 찹쌀, 불려놓은 찹쌀에 소금을 조금 넣고 빻아 하얀 꽃가루처럼 변합니다.
천안에서 여기 병천에서 생산된 쌀 가지고 하는 겁니다.
찹쌀은 몇 번 찌나요?
한 번 찝니다, 한 번.
다 빻은 찹쌀가루를 찜기에 넣고 이십여 분 동안 찌는데요. 명인의 비법은 스팀 반죽기. 찐떡을 쑥과 함께 넣고 수증기를 넣으며 반죽을 하자 쑥향이 가득한데요. 쑥은 제주도에서 바닷바람을 맞으며 자란 해풍쑥입니다. 이어 명인이 반죽한 쑥떡을 한 주먹씩 비닐에 넣어 주민들에게 주는데요. 밀칼로 쭉 밀어보는 주민들, 울퉁불퉁 예쁜 모양이 나오지 않자 명인 부인이 나섭니다.
힘주지 말고요. 그냥 살짝 밀으면 돼요.
아,
시범대로 따라하자 길쭉한 양갱 모양 같은 쑥인절미가 완성됩니다.
야, 정말 이거 양갱이처럼 빠듯하게 인절미가 멋있게 잘 나오네요.
한 시간 반 만에 만든 쑥인절미는 체험한 주민들이 가져갑니다.
체험을 해보니 정말 훌륭한 떡이라는 걸 명인으로부터 알았습니다.
너무 이렇게 맛있고 몸에 좋을 것 같아요.
쑥떡 명인인 조진호 씨.
제주도에서 온 쑥을 일 차 가공을 한 거예요. 다시 한번 가공을 해서.
지난해 문화체육관광부가 쑥떡 분야에서 한국문화유산 명인으로 지정했는데요. 콜레스테롤과 당류가 없고 포화지방이 팔 퍼센트 미만의 건강한 쑥떡을 개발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냉동했다 해동된 후에 먹는 맛이 가장 에, 맛있는 떡입니다. 아.
장인이 삼십 년 넘게 운영하던 방앗간을 쑥떡 명인이 이어간 지 어느새 사십여 년. 해마다 많은 주문에 보답하는 차원에서 오래전부터 건강한 떡을 만드는 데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연구를 계속 해, 해다가 이제 최종적으로 어, 쌀 양보다도 많은 양을 넣게 된 그 계기가 대를 이어서 어, 한 칠십 년 이상 이렇게 해온 떡집에 떡집이 주 원인이 됐을 것 같고,
쑥떡 만드는 기법을 아들에게 전수하고 있는데요.
또 아버지처럼 명인이 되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전통떡을 만드는데 온 정성을 다하는 쑥떡 명인. 새해를 맞아 새로운 다짐을 해봅니다.
앞으로 우리나라에서 뭐 세계적으로도 우리 그 최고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제 포부지요.
건강한 떡도 만들고 주민 체험 기회도 마련하는 떡 명인.
전통 지킴이 역할을 톡톡히 하는 모습이 마냥 아름답게 보입니다. 국민리포트 박혜란입니다.